너프가 아마 AP 가는 트리가 많이 너프일 거예요. 그래서 너프 당하기 전에 AP 트리 좀 해보겠습니다. 내가 템트리 다 알아왔어. 피오라 상대는 원래 강심 갔다가 덤물도끼, 그러니까 강심 올리면서 덤물도끼 중간에 올리고 강심 올린 다음에 워모그 올리고 이렇게 순서가 있는데 그냥 강심 갔다가 바로 균열생성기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가도 사이드에서 과연 피오라를 이길 수 있을지 저도 그게 궁금하네요. 가보자구. 철학! <laughs> 활짝! 한 대만, 아씨. 전복자 피오라 개오랜만이다. 요즘 다 착취 피오라밖에 안 만나가지고. 아, 이게 일방적인 이득이라는 건가? 포션을 갑자기 빨았네? 왜 빨았지? 무섭게? 한 대. 아, 뼈방패 플러스 착취 우마이. 아, 착취 우마이. 포션 빨자. 야, 좀 위험하다. CS 먹으러 오는 평타. 아이씨. 평타. 아씨. 근데 이제 덤불도끼를 갔기 때문에 피오라는 뼈방패 하나가 없는 거야. 그냥 룬 하나 없이 가는 거야, 쟤는. 그냥 한 대 맞아줘. 뼈방패가 터져. 빼. <laughs> 착취. CS, CS, Q. <laughs> 착취. 약점 안 주면서 CS 어그로 끌어주고. Q. 착취. 평타. 2. 평타. 스킬은 끝까지 안 써줘 버리기. 이 정도면 아주 만족스럽구만, 딜교환. 밑으로 가서 접근한 다음에 여기서 삼켜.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플래시 써도 죽어요. 진짜 놀라운 점. 솔킬을 따도 피오라보다 CS를 적게 먹었다. 정보, 이 남자는 챌린저다. <laughs> 라인 유지해주면서 따! 따! 절대 피오라한테 Q를 써서는 안 돼. 지금이니! 어? 무빙으로 한번 해주고 응수 쓰겠죠? 으아! <laughs> 가버려? 오, 뭐야 이거. 야, 나 피오라 잘한다 얘. 응수 타이밍 지리는데? 저 수학에도 언제 샀어 얘. 두 번째 딱 써버리기. 두 번째 stack Q는 어차피 상관이 없다는 거. 띡! 잘가. 이 라인 버리고 네가 행복해질 것 같아? 그렇게 도망간다고?
자, 라인 개빨리 미는 중. 엥? 여기서 1200원 벌고 가야 돼. 그래야 강심이 나와. 어쭈 어쭈. 미드에서 1kill 먹고 왔다고 아주 그냥 기고만장하지. 그냥 삼켜버리면 어떡할 건데. 요요요요요요. 나 덤블 조끼야 이 자식아. 야, 나 뭐 못 때려. Q 예측? 가버렸? <laughs> 아, 진짜 잘한다. 변태 같아요. 그 정도예요? 여기도 있네. 어, 야, 피오라 텔인데? 아, 아니구나. 갈리오 텔이구나. Q 예측? 강신? 바로 삼켜버려. 따, 타. 이 자식아 이러면 어쩔 건데. 오이씨, 어? 내 W를 예측한다고? 아, 아직 배고픈데. 강심만? 딸깍? 약점 먹고 싶어? 기다려 기다려. 15초 후에 줄게. 아래쪽으로 가서 약점 먹을 거지 미친. 딱! 응수를 아끼네. 오케이, 알았어. 어, 마스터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궁 써. 궁, 이 자식 봐라. 영상을 써? 가버렸? 강심 주러 왔어? 감사해요. 야야야야. 같이 먹자. 아, 정말 도와주기 힘들게 하네. 기다려, 탐켄치 형 가는 중. 오, 씨발, 야, 잠깐만. 딸깍! <laughs> 까비. 그 정도 딜은 안 나오는구나. 이 자식 봐라, 무적이야? 강심이다, 이 녀석아. 아, 탐켄치 씨 오셨군요.
갈리오 궁도 없잖아. 가버렸? <laughs> 데미지 존나 세네. <laughs> 야, 이게 죽네? 한 대는 더 때려야 될 줄 알았는데? 들템은 이걸로 끝. 이제 나머지는 끝없는 절망이랑 정령현상, 그리고 뭐 시민의 가면? 아니면 해신작쇼? 탐켄치 오는 걸 몰라버리면 마스터이! 아이고, 못 넘어가겠다. 영차! 영차! 가버렸? 아이, 짜치게 이거 좀 죽어주지, 씨. W 쓰기 애매하게. 와, 야, W 데미지 뭐야? 아니, 평타 데미지 뭐야? <laughs> 가버렸? 오, 큐쿨이지? 가버렸? <laughs> 야, W 데미지 미쳤는데? 무슨 뼈방패가 있는데도 저 데미지가 들어가냐? 이런 용이구나. 아, 이거 깨달았다. 왜 이거 가는지. 잘 껐을 때 캐리용이네. 켄치 형이잖아. 켄치 형 왔잖아. 길게 갑니다. 룰루야, 어디 가네? 룰루야. 못 도망가요. 아, 나의 이 강함을 시험해보고 싶어. 맞았다. 너 죽었다. 일로와. 의도치 않게 피해버리고 삼켜고 이 스킬 쓰고 RQ? <laughs> 안녕히 가세요. 피오라야. 얘야. 너 그 정도 아니야. 와라! 맞짱 뜨자! 후! 오! 살려줘 얘들아! 아! 살려줘! <laughs> 1대5는 안 되는 거였다고 합니다. 아, 정령현상 나왔으면 또 몰랐겠다.